자, 인수분해 안 되는 2차 방정식이니 딱 쓰는 게 뭡니까? 합과 곱 적어놓고 한다 하는 거죠. 자, 그 상태에서 좌변의 알파를 대입했더니 베타 제곱이 되고 베타 넣었더니 알파 제곱이 된다 라는 이 형태는 기출문제에 많이 등장하는 함수식의 연립이야. 함수식의 연립. 무슨 얘기냐요? 자, 17년도, 16년도, 18년도 앞뒤로 다 나오는 유형이거든. 그래서 나중에 찾아보고 할 거예요. 자, P 알파는 뭡니까? 알파는 좌변 보고 대입하는 겁니다. 좌변. 좌변 따로 우변 따로. 좌변 보면 알파를 대입할게. 이해됩니까? 어?
네.
이해됩니까?
아, 아, 쌤 알겠어요.
자, 근데 주의해야 돼. 이게 PX 아니야. 주의할 건 이건 PX 아닙니다. PX 안 줬어. 그래서 PX를 내가 잡아야 돼. 어떻게? PX를 ABC 형태로 A제곱 BX, C라고 잡고 시작해야 돼. 아무것도 안 줬기 때문에. 아무것도 안 줬기 때문에. 자, 그러면 ABC를 구한다가 핵심입니다. 자, P 알파는 여기다가 P 알파는 A 알파의 제곱 B 알파 더하기 C. 이건 쉬운 문제 아니야. 그래서 P 베타도 대입을 했더니 A 베타의 제곱 B 베타 더하기 C 식을 세운다 라는 게 등장합니다. 이게 좌변 뜻이고, 그랬을 때 우변은 뭡니까? 책에서 준 조건대로 베타 제곱과 알파 제곱 적어야 돼. 이해돼요? 자, 그러면 알파 베타는 합과 곱을 하기 때문에
쌤 저거, 저거, 저거 B 알파랑 B 베타랑 더 하면 돼요.
그치. 더하고 뺀다고. 그래서 이 함수식을 연립을 할 거라는 게 이 식을 더하고 뺄 거라고. 자, 왜냐면 알파 베타가 실제로는 근의 공식을 가지고 하면 구할 수 있는데 굳이 합과 곱을 이용하는 거는 이렇게 문자식이 복잡하니 합과 곱으로 이용해서 풀기 위해서 이렇게 적은 거야.
아,
그러면 알파 베타는 이미 알고 있는 상수값이고 지금 모르고 있는 게 뭐라고? A, B, C, E 계수들을 모른다 이 말입니다. 이 계수를 연립을 하기 위해서 결국 알파 베타를 연립을 할 거니 뭡니까? 자, 이제 A, B, C를 구해야 돼. 식이 3개가 돼야 돼. 그러니까 이거 하나, 둘, 세 개지. 여기서 보세요. 1 대입하면 뭡니까? 1. 이러면 여기서 A, B, C라고 식 반드시 해야 돼. 이거는 일반 시중의 문제집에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정리. A, B, C 합이 8인 건 이미 알고 있고 이제 문자 두 개 연립을 하고 싶다고. 자, 이 말은 뭐야? C가 어떻게 표현돼? C는 8 마이너스 A 더하기 B죠. 그러니까 A, B만 보면 끝나는 문제야. 그래서 얘를 뭔다? 두 개를 빼고 와. 빼는 것부터 한다. 내가 이런 문제는 뺄 때부터 하거든. 뺄 때부터. 그러면 C는 소거되죠. 그러면 A 묶어주고 알파 제곱, 베타 제곱 동류관계를 보여줘야 돼. B 알파 빼기 베타가 되고, 이해되죠? 그 다음에 순서 잘 봐. 베타 제곱 빼기 알파 제곱이야.
자, 이렇게 하면 말 됩니까? 이게 좌변이 알파 베타 순서니까 내가 뺄셈이 순서 바뀌면 뭐다? 부호가 바뀐다고 한 건 기억해?
네.
마이너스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이니 마이너스 알파 제곱 빼기 베타 제곱 돼요.
네.
자, 그러면 여기서 뭘 하고 싶은 거냐면 결국 공통인수 찾겠다는 거야. 공통인수가 뭘까? 알파 빼기 베타겠죠?
네.
그럼 얘를 다시 정리하면 A 알파 베타 합과 알파 베타의 곱이 되고 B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합 차가 되겠죠. 그러면 원래 일반적으로 하면 알파 베타 합과 곱으로 알파 베타의 차를 구해야 돼. 일반적으로. 근데 이 문제는 잘 보면 알겠지만 굳이 구할 필요가 뭐한다? 없다 말이야. 없다. 왜? 같을 수가 없죠. 이거 두 개가 다를 테니. 그래서 얘는 그냥 뭐다? 으악, 으악, 으악 약분하는 거야. 하고 뭐라고? 뿅, 뿅 대입합니다. 3으로. 하면 얘가 뭡니까? 3a 플러스 1b 이꼬르 마이너스 부호 주의하고 3을 대입한다. 이렇게 식이 나와요. 됩니까?
네.
자, 이렇게 해서 식이 두 개 나왔습니다. 어떻게? 여기서 한 개, 여기서 한 개. 자, 그리고 자, 그래서 이제 덧셈을 해서 이제 구해야 돼. 그러니까 연립을 해야 되니까 더 할 겁니다. 더해지면 어떻게 돼요? 자, 더해지면 이제 곱셈공식 이용해야 돼. 어떻게? 동류항끼리 A 알파 제곱 베타 제곱 좌변부터 합이 되고 B 알파 베타 합이 되고 C는 몇 개? 두 개 생깁니다. C, C. 이해돼요? 근데 우리가 이미 뭐 한다? 여기가 C가 2인 거 아니까 대입을 하는 게 더 편하겠죠? 왜? A, B를 연립하려고 하니? 얘가 두 배입니다. 2C니까 2 두 배, 16, 2 두 배, 마이너스 2, A 더하기 B로 바꿔주시고 되겠죠? 좌변 끝났고 우변은 알파 제곱의 합입니다. 됩니까? 이 상태에서 뭐 합니까? 얘를 곱셈 공식으로 연결해서 알파 베타의 제곱 빼기 2 알파 베타가 뭐한다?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인 거 알면 계산합니다. 그러면 3, 3은 9에다가 4, 2, 8. 1 빼면 제곱의 합이 1 나오죠. 그럼 여기서 바로 1, 얘도 1, 얘는 뭐다? 3 이죠. 그래서 지금 1a 3b 더하기 16 빼기 2a 빼기 2b 이퀄 1입니다. 그러면 방금 전에 구했던 요거랑 이거 연립할 수 있죠. 해서 하면 얘가 뭐돼? 마이너스 1a 플러스 1b 하고 16을 이항을 하면 마이너스 뭐다? 15가 되겠죠. 이렇게 두 개 나옵니다. 됩니까? 그러면 당연히 뭡니까? B를 소거할 수 있는 게 빼는 거지, 두 식을. 빼면 위 아래 빼면 4a, 위 아래 빼면 12가 되죠. 그래서 a는 뭡니까? 나누기 4니까 3이 됩니다.
그럼 얘를 당연히 여기 대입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3 더하기 b equal 15가 마이너스 15야. 부호 주의하고 b는 뭡니까? 마이너스 12가 되죠. 그럼 AB 나왔으니까 C는 뭡니까? 여기다 대입하면 된다. 8 빼기 AB 합. AB는 3과 마이너스 12야. 맞아요? 그래서 8 얘가 안에가 전개 마삼 풀 10이 돼야죠. 20 빼기 3이니까 17이 나오겠죠. ABC. ABC가 나왔으니 PX가 나왔죠. PX 뭡니까? ABC 형태니까 A가 3, X고 B는 마이너스 12X, C는 플러스 17이 되는 게 PX이니 여기에 3을 대입하는 게 답이죠. 맞아요? 3, P 3을 대입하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답 대입하면 P3 뭘까? 3의 제곱 9에다가 3, 9, 27. 마이너스 3을 곱하면 36. 플러스 17이죠. 그래서 양수끼리 하면 44, 음수끼리 36을 하니 답은 뭡니까? 8이라고 딱 나오죠.